우와.
<laughs>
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진입니다.
팩맨개구리가 우리 집에 온 지 벌써 두 달이 됐어요.
늘어. 귀여워.
까만 립스틱을 칠한 것 같아.
어, 귀엽다, 이거.
귀여워. 두 달 동안 팩맨개구리가 얼마나 컸는지 한번 볼까요?
네.
한번 봅시다.
개구리가, 오빠, 지금 개구리야? 애기 모습?
어, 개구리가 된 모습이에요. 근데 여기서 더 많이 큰데. 지금 손바닥 갖다 대면 이 정도 크기죠? 근데 이 손바닥만큼 커진대.
<laughs> 진짜 뚱뚱해져?
어, 유구리도 봐봐. 우와, 진짜 많이 커졌어. 엉덩이 만져볼래, 유준이가?
아니, 그럼
잠깐만요.
어, 유리가 한번 만져봐.
찔내 나잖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자, 그래서 오늘은 팩맨개구리 밥을 주겠습니다. <laughs> 아니야.
이걸,
우두두두두.
뭐 하는 거예요? 팩맨푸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
네.
팩맨푸드를 어떻게 만드냐면,
와. 아이, 냄새가 아쉬워.
뭐야?
음, 냄새 나요? 이렇게 냄새가 나야 얘들이 잘 먹어. 팩맨은 시력이 좋지 않아. 그래서 냄새로 잘 찾아요. 팩맨푸드를 만들고 있습니다. 떡처럼 이렇게
어, 저 볼래요, 저. 저 볼래요.
볼 거예요.
도,
이렇게 생겼어요.
아이, 진짜 조금 더. 아이,
유리가 손이 좀 더 빨랐으니까 유리가 먼저 먹여보자. 알았지?
음, 여기 콧구멍?
응, 콧구멍에 가까이 대줘봐.
빨리 먹어. 빨리 먹으세요, 아저씨. <laughs> 잘 가.
아, 진짜 무서워. 아빠 해줘.
뭐가 무서워?
응, 우진이.
맞아.
아, 물으면 어떡해?
무슨, 안 불어.
안 물어. 아빠가 해볼게.
우진이랑.
자, 갑니다. 오!
안 돼.
아, 물, 더러운 물.
우와!
우와. 뭐야? 틈. 뱉었잖아.
<laughs>
운동아, 한 입에 먹어야지.
너의,
우와!
와,
<laughs>
아이씨.
뭐야, 집게를! 어머.
찍기까지 먹으려고 했어. 자, 이번에 유구리 차례입니다.
네, 팝비 비행기가 왔습니다.
다 비웠어. 빨리 먹으세요, 아저씨.
오!
와우.
어?
오!
뭐야? 뭐야?
다 먹였다. 세리머니 한번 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팩맨 개구리들도 한 이틀에 한 번씩 청소를 해주는데요. 어렵진 않아요. 되게 간단해요. 이렇게 부어주고 헹궈줍니다. 이렇게 헹궈주고요. 행주는 이렇게 빨아주고 다시 깔아줍니다. 그리고 물을 받아줍니다. 그러면 끝! 팩맨 개구리 청소가 끝이에요. 하찮게 뛰고 있죠. 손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음, 씨. 깜짝이야. <laughs> 이렇게 간단하게 청소를 해줬어요. 그럼 팩맨 개구리가 더 큰 모습으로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안녕!
모두 안녕.